예전에 저랑 같이 공부했던 그 스터디 그룹의 강사님이 여러분들은 사는 목적이 무엇이냐, 왜 사느냐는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. 어, 저희들 갑자기 그런 질문을 받으니까 다들 당황해갖고 우물쭈물 하다가 이제 나온 대답이 뭐 그냥 산다, 뭐 그러고 자식 때문에 산다, 또 어떤 분은 뭐 죽지 못해서 산다, 혹시나 해서 산다, 뭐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려고 산다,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그 우문우답이 나왔는데, 사실 뭐 그, 그게 우문은 아닐 거예요. 그게 저희들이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에 또 더군다나 그 생각 안 해봤던 <laughs> 그런 질문 때문에 그 당황해서 이제 그런 대답이 나왔는데, 어, 저처럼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살아온 사람들은 갑자기 그런 질문을 받으니까 어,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뭐지? 어? 아, 난 여기다 어떻게 대답을 해야지 되지? 그래서 우물쭈물하고 전 대답을 못했어요. 어, 그러면서 이제 그날 이제 이런저런 이렇게 토론을 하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강사 선생님이 죽기 전에 내가 하고 싶은 거, 꼭 하고 싶은 거, 뭐 그런 거 해서 이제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하라고 이제 그래서 이렇게 다들 이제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했는데, 어떤 선생님은 뭐 그 버킷리스트 그 주자마자 몇십 가지가 되는데, 저는 그 전에 뭐 버킷리스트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도 그런 거를 굳이 작성을 해야지 되겠다는 생각을 안 했었던 터였는데, 어, 갑자기 쓰려고 그러니까는 그때 당시에 한 열다섯 가지인가 그렇게 썼던 것 같은데, 그거를 쓰는데도 굉장히 좀 어렵게 썼어요. 일부러 지어내서 쓰느라고. <laughs> 그러면서 그걸 적으면서, 아, 내가 나 자신의 그 내면의 소리에 대해서 너무 무심했구나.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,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 건지에 대해서 쓰는 건데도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보면은 나 스스로에 대한 무지가 굉장히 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찌됐든 간에 한 열다섯 가지를 적고 그러면서 이렇게 보니까, 아, 내가 이렇게 이런 걸 하고 싶었지. 아, 내가 여기를 가고 싶었구나. 그런 거를 보면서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, 좀 새로운 그런 거를 제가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창하게 우리가 뭐 어떤 뭐 삶의 목적, 인생의 목적, 인생의 목표 뭐 이런 거를 갖다가 물론 아주 야물딱지게 젊은 사람들처럼 그걸 딱 설정을 해놓고 거기에 그 매진을 해서 어 그걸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면은 뭐 그거보다 뭐 더 퍼펙트하게 좋은 건 없겠지만, 버킷리스트를 갖다가 적어놓고 그것을 이루고 어 그것을 성취했을 때 얻는 그 성취감을 얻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남아있는 그 시간들이 꽤 보람되고 행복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렇게 해서 내가 꼭 하고 싶었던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성취해 가면서 어, 나한테 주어진 시간 행복하게 살고, 일단은 자기 만족이니까요. 내가 얼마나 만족하고 성취를 함으로 해서 나 스스로에 대해서 자존감도 높아지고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처럼 시간 흐르는 대로, 세월 흐르는 대로 이렇게 무의도식하고선 사는 것보다는 스스로 이렇게 내 인생에 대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도 될 것 같고, 내가 꼭 해보고 싶은 거, 되도록이면은 내가 이룰 수 있는 그런 선에서 하는 것도 좋지만, 뭐 굳이 그게 정말로 힘들고 뭐 불가능한 그런 일이 아니라면은 목표를 좀 높게 설정을 해도, 내가 지금 세계 일주 할 형편은 안 되더라도 그래도 나는 세계 일주를 하고 싶어 그러면은 어, 나는 버킷리스트 중에 세계 일주를 갖다가 적어 놓는 거예요. 그러면은 뭐 사람이 일이라는 건 알 수가 없으니까 꼭 이거는 내가 할 수 있어 없어를 갖다가 자기 판단으로 그렇게 하시지 말고, 일단은 내가 하고 싶은 거, 아니면은 내가 갖고 싶은 거, 아니면은 내가 꼭 가보고 싶은 거, 뭐 이런 거, 그런 거를 갖다가 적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씩 둘씩 내가 나 스스로 성취했을 때 하나씩 이렇게 checking을 하면서, 아, 이건 내가 했어 하고 checking을 하고, 그러면서 내가 더 성취욕으로 만족도도 높고, 그렇게 하면서 정말 어, 내가 원했던 어, 그런 시간으로 만드는 거, 어, 그것 또한 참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보람되고, 뭐 굳이 우리가 뭐 다른 사람들한테 뭐 그 유명인으로 이렇게 이름을 안 날려도, 어떤 업적을 남기지 않아도, 뭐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갖다 소박하게 하면서 그걸 인생 목표로 삼고 삶의 목적으로 삼고, 그렇게 하면은 목적의식도 있고 내 자존감도 높아지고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버킷리스트 그냥 소박하게 그렇게 추천하는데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신지. 예.